50년간 키워온 믿음의 씨앗. 다시 한번 새롭게 태어납니다. 천주교 수원교구 설정 50주년 기념. 한국 신앙 선조들의 유산을 지닌 수원교구는 1963년 10월 7일 서울대교구에서 경기도 남부를 분리하면서 새로운 복음화의 첫걸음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수원교구는 농촌 중심의 경제적 자립이 약한 지역이었지만 초대 교구장인 윤공희 빅토리노 주교님은 평신도 교육 3개년 계획을 통해 신앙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1974년 제2대 교구장으로 임명된 김남수 안젤로 주교님은 특별히 생명운동에 열정을 기울였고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으로 신학교 건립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1984년 제4대 신학교인 수원 가톨릭대학교를 개교하게 되었습니다. 수원 가톨릭대학교는 수원, 원주, 춘천교구 소속의 사제지망생들을 세상과 교회에 봉사하는 성직자로 양성해 첫 졸업생부터 2012년 현재 520여 명의 사제를 배출하여 수원교구의 원활한 사목활동과 사제가 부족한 나라의 선교활동을 통해 한국 천주교회와 세계 천주교회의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1990년대에 이르러 수도권 중심의 신도시 건설에 따른 인구 밀집 현상에 따라 수원교구는 사회적 변화와 인구 증가에 발맞춘 선교와 복음화를 통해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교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급격한 신자수의 증가와 더불어 많은 성전이 새롭게 지어짐에 따라 제3대 교구장이신 최덕기 바오로 주교님은 소공동체 활성화와 청소년 신앙생활 활성화에 시노두스를 개최하고 이로써 수원교구의 제2의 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2009년 이용훈 마티아 주교님이 제4대 교구장으로 임명되었고 2011년 이성효 리노 주교님이 보좌주교로 임명되면서 수원교구는 두 분의 주교님과 함께 새 복음화, 내적 복음화, 외적 복음화의 중점 사목 방향을 중심으로 세상에 말씀을 전하는 복음화 사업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수원교구의 행정의 중심에는 1처 5국으로 구성된 수원교구청이 있습니다. 교구청의 행정은 사무처, 사회복음화국, 복음화국, 청소년국, 성소국, 관리국으로 구성되어 각 대리구 및 본당, 기관의 원활한 복음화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광범위한 수원교구를 수원, 안양, 성남, 용인, 안산, 평택의 6개 대리구로 분할하고 교구장님의 일정 권한을 대리구장에게 위임하여 대리구장을 중심으로 적극적인 복음화 사업을 펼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원교구는 복음화의 기초 공동체인 가정의 성화를 위해 가족 단위의 피정 및 가족 미사 등 다양한 성가정 프로그램을 실시하여 성가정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수원교구는 빠른 문명의 발전과 가치관의 변화에 따라 주일 미사에 참례하지 못하는 이웃들과 냉담하는 이웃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현실에 대처하기 위해 성직자, 수도자, 평신도가 함께 선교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수원교구는 레지오 및 밤모임 등의 소공동체 활동을 적극적으로 장려하여 평신도 스스로가 교회의 주체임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하며 성경 읽기와 쓰기, 다양한 성경 공부와 교육 프로그램, 피정 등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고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청소년 스스로가 교회의 미래를 짊어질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수원교구는 교구의 자랑스런 유산인 수많은 성지에서 도보 성지순례 등 다양한 성지순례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여 우리 신자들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순교 성인들의 모범을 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이 많으며 그 말씀을 들을 기회조차 어려운 이들이 많습니다. 수원교구는 해외 선교 담당 사제 및 해외 선교 시스템을 구축, 각종 후원회 및 지원을 통해 적극적인 해외 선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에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교육, 복지, 의료, 다양한 문화 사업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화 사업은 끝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수원교구는 성직자, 수도자, 평신도 모두가 끊임없이 연구하고 열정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
신앙의 텃밭에 심어진 작은 믿음의 씨앗. 그 작은 씨앗 하나는 우리들의 신앙으로 한국 천주교회의 든든한 거목으로 자라났습니다. 이웃과 하나 되는 작은 사랑의 실천이, 우리 아이들이 외치는 작은 찬양의 목소리들이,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는 말씀의 실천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뜨거운 열정들이 수원교구를 이 땅에 하느님의 나라를 실현하는 울타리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천주교 수원교구.
Jesus Christ, you are my life. Alleluia.